정만식 쉰여덟. 이 마을에서 아직도 만식이라고 불리는 남자다. 사람들이 나이를 깎아 부르는 건 애정이 아니라 평판이다. 결혼 못한 놈은 어른 취급을 끝까지 못 받는다. 만식 씨가 아니라 만식이. 그 말 속엔 동정도 있고 비웃음도 있고 약간의 안도의 숨도 있다. 그래도 우리 집보단 안 불쌍하지. 그런 식의 잔인한 위안. 여긴 충청도 깊숙한 논마을이다. 버스 하루 다섯 번 들어온다. 주민센터 대신 면사무소, 편의점 대신 할머니 슈퍼, 치과 대신 약국에서 파는 진통제. 해질 때 맞춰 닭이 울고 장판 냄새가 집집마다 다르고 겨울이면 논둑 바람이 귀를 베어간다. 이 동네에서 쉰여덟 배 미혼이면 이미 판정은 내려진다. 혼자 늙다 혼자 간다. 아무도 대놓고 말 안 한다. 대신 눈빛으로 다 말한다. 집에는 두 사람이 산다. 만식 그리고 만식의 어머니 김정옥. 여든둘. 정옥은 말이 적다. 젊었을 때부터 투덜대지 말고 버텨라만 배운 여자는 보통 그렇게 늙는다. 그래도 두 가지 말은 꼭 한다. 밥은 먹었냐? 너 장가는 언제 가냐? 둘은 부부처럼 산다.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밥을 먹고 같은 티비를 본다. 근데 이건 애틋함이라기보단 의무다. 서로가 서로의 마지막 보험인 거 둘 다 알고 있다. 문제는 어머니가 지난달에 쓰러졌다는 거다. 식탁에서 젓가락을 떨어뜨리더니 고개가 툭 꺾였다. 엄마! 하고 안아 일으키니까 입꼬리가 한쪽으로 내려가 있었다. 구급차, 응급실, 씨티, 엠알아이. 그 많은 단어들이 같은 날 한꺼번에 그의 인생에 밀려들었다. 의사는 말했다. 위험합니다. 다시 올 수 있어요. 혼자 두지 마세요. 그리고 물었다. 가족분 더 안 오세요? 보호자분 혼자세요? 그 질문은 칼처럼 들렸다. 어머니는 그날 휠체어에 앉아 마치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반찬통 뚜껑을 닫으며 말했다. 만식아, 나 이제 시간 없다. 그 말에는 설명이 붙지 않았다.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해라. 내 인생도 마무리 좀 해라. 나 죽고 나면 너 혼자 남는다. 그 모든 뜻이 시간 없다로 묶였다. 그리고 어머니는 조용히 한마디를 더했다. 만식아, 마지막으로 또 한 번만, 진짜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열심히 해보면 안 되냐? 그 한마디가 만식을 무너뜨렸다.
열심히. 그 단어는 이상하게 잔인하다. 사람이 못 가진 걸 노력 부족으로 설명할 때 쓰는 말이니까. 결혼 못한 것도 내가 안 열심히 해서야. 그 말처럼 들리니까. 그래서 더 아프니까. 만식은 결혼을 안 한 사람이 아니다. 안 해주어진 사람이다. 젊을 때 공장 다니느라 바빴다. 삼십 대 공장 문 닫았다. 사십 대 맞선은 나갔다. 근데 여자가 물었다. 집은 본인 앞으로 돼 있어요? 그 질문 나오면 끝이다. 마흔다섯 넘어가니까 연락이 아예 끊겼다. 어느 순간 주변 사람들도 심지어 이모, 고모도 혹시 좋은 분 있으면 이 말을 더 이상 하지 않는다. 그 말은 자원이다. 아까운 자원은 젊고 예쁜 집에 먼저 간다. 쉰 이후로는 모든 게 바뀐다. 그때부턴 인연이 아니라 조건이 된다. 조건에는 언제나 돈이 묶여 있다. 그리고 지금 쉰여덟. 의사는 말한다. 어머니 오래 못 버틴다고. 어머니는 말한다. 내 인생 한 번만 더 해보라고. 그러니까 결국 답은 하나로 좁혀진다. 국제결혼. 처음 제안이 온 건 동네 식료품점 사장 통해서였다. 야 만식아, 나 아는 사람이 국제결혼회사 한다 카더라. 진짜 괜찮다더라. 요새 다 거기로 간다더라. 이런 말은 늘 진짜와 다로 시작한다. 확인해보면 둘 다 아니다. 처음엔 거절했다. 아니요, 그런 건 좀. 그 다음날 회사에서 바로 전화 왔다. 어머님 병환이 심하시다고 들었습니다. 뒷골이 서늘해졌다. 누가 얘기했지? 얼마나 퍼져 있는 거지? 상담원 목소리는 놀라울 만큼 다정했다. 고객님 또래분들 많이 하셨어요. 요즘은 오히려 한국 여성분들이 더 까다로우셔서 현실적으로는 해외가 더 안정적이에요. 말은 예쁘지만 내용은 이거다. 한국 여자들은 당신 안 받아요. 그러니까 돈 내고라도 받아줄 때 가셔야 돼요. 그 말이 너무 기분 나쁜데 동시에 너무 현실 같아서 반박이 안 된다. 베트남이 잘 맞으세요. 왜요? 순하고 가정적이고 효심 깊고 술 담배 안 하고 어머님 모실 줄 아는 스타일. 말하는 게 마치 세탁기 스펙 설명 같았다. 저소음, 저전력, 에이에스 가능. 사진 보내드릴까요? 그 말 한 줄이 사람을 무너뜨린다. 사진 보내드릴까요? 결혼도 가족도 운명도 이제 전송 버튼 하나로 온다. 사진은 밤에 왔다.
화면 속 여자는 긴 머리에 마른 어깨, 웃을 때 살짝 올라가는 입꼬리. 눈이 맑았다. 맑은데 맑기만 한 건 아니었다. 그건 오래 참는 사람의 눈이었다. 기댈 데가 없다는 걸 알고 조용히 버티는 사람의 눈. 이름 린. 나이 스물아홉. 시골 출신, 부모님 생존, 효심 깊고 손 빠르고 요리 잘하고 술 담배 없음. 이런 문장이 붙어 있었다. 한 줄 더 있었다. 현재 기침 심하고 병원 다니는 중. 시간 여유 없음. 시간 여유 없음. 그 말이 딱 걸렸다. 시간 여유 없음이 무슨 뜻일까? 빨리 안 데려오면 다른 남자에게 간다는 뜻? 건강이 오래 못 간다는 뜻? 아니면 정말로 시간이 없다, 생명이. 담당자는 말했다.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고객님 연세면 아직 괜찮으세요. 요즘 쉰여덟이면 마흔 중반급으로 보시는 분도 많거든요. 진짜예요. 그건 거짓말이었다. 그러나 만식은 그런 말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다. 쉰 넘어가서 괜찮으시다라는 말을 어느 여자의 입에서 직접 들은 적이 없었다. 그 말 하나가 그를 잡았다. 그리고 결정타. 고객님, 이거 마지막 기회일 수 있어요. 그리고 어머님께 효도도 되잖아요. 어머님 살아계실 때 장가가는 거 보여드리면 그거보다 큰 효도 있어요? 효도. 그건 한국 남자를 움직이는 마지막 남은 단어다. 특히 늦은 아들에겐. 만식은 결국 사무실로 갔다. 간판엔 행복한 국제가정센터라고 적혀 있었다. 행복이라는 단어는 보통 행복하지 않은 장소에서 더 많이 쓴다. 장례식장 이름이 늘 평안인 것처럼. 사무실은 냄새가 달았다. 인공꽃향. 벽에는 한국 남자와 동남아 여성의 커플 사진들이 빼곡했다. 남자들의 표정은 셋 중 하나였다. 내가 해냈다. 드디어 살았다. 지금이라도 붙잡아야 한다. 제발 도망가지 마라. 마지막 표정은 특히 아프게 남았다. 상담 직원은 마흔 전후로 보이는 여자였다. 아버님이 많이 위독하시다고요. 그녀는 일부러 어머님이 아니라 아버님이라고 했다. 만식은 그걸 듣는 순간 아, 이 사람은 상대를 관찰해서 칼 같은 말을 던질 줄 아는구나 하고 느꼈다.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다.
어머니가 그의 유일한 남은 이유라는 걸. 그녀는 그 이유를 건드렸다. 부모님께 효도할 기회가 많이 남진 않았잖아요. 효도. 다시 효도다. 서류는 생각보다 무서웠다. 신분증 사본부터 집 등기 확인, 통장 사본, 예금 잔액, 어머니 건강 상태까지 묻는다. 어머니 앞으로 요양 들어가시면 누구랑 사실 계획이세요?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집은 누구 앞으로? 그건 더 이상 사랑의 언어가 아니었다. 사후 정리의 언어였다. 그리고 직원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고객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린 씨가 지금 상황이 조금 안 좋아요. 건강이요. 그래서 시간이 정말 많지 않아요. 지금 바로 오셔야 해요. 아니면 늦어요. 늦어요. 그 단어 또 나왔다. 그 말이 입안에 남았다. 지금 안 가면 늦는다. 이건 흔한 영업 멘트일 수도 있다. 근데 동시에 진짜 경고일 수도 있다. 둘 중 뭔지는 아직 모른다. 그날로 일정이 잡혔다. 인천 호찌민. 현지 직원 호황 마중. 린과 첫 대면. 일주일 안에 약혼식 형식 진행. 혼인 서류 준비. 귀국. 너무 매끄럽게 돌아갔다. 사람 인생이 이렇게 매끄럽게 굴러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래서 더 불안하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만식은 어머니의 방문을 살짝 열었다. 어머니는 잠들지 못하고 있었다. 불만 꺼놓고 이불을 무릎까지 끌어올리고 앉아 있었다. 엄마 아직도 안 자? 응. 왜? 그냥 내 얼굴 좀 보고 있으려고. 그 말은 농담 아니었다. 유언 같았다. 만식아. 응. 너 가서 잘해라. 내가? 그래. 너도 그 사람 구해라. 그 사람도 너 구하게 놔두고. 그 말은 단순히 여자 데려와라가 아니었다. 둘이 같이 살아라였다. 사랑을 가져와라가 아니라 사람을 데려와라였다. 그 말이 만식의 목을 맨다. 새벽 세 시. 출국 전날. 전화가 왔다. 국제번호였다. 여보세요? 조용한 여성 목소리. 한국어 발음이 너무 깔끔했다. 정만식 씨 맞으세요? 네. 저린 친구예요. 가슴이 철컥 내려앉았다. 린. 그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뛰었다. 사진 한 장 보고도 사람이 이렇게 되나? 된다. 사람이 외로우면 된다.
여자 목소리가 계속 말했다. 내일 오시죠? 네. 오셔야 해요. 결혼은 괜찮은 거죠? 잠깐의 정적. 그 다음 낮고 단단한 대답. 결혼은 조금 어려워요. 무슨 소립니까? 린이 병원에 있어요. 만식의 온몸이 굳었다. 많이 아픈 겁니까? 여자는 한 박자 쉬었다. 그리고 말했다. 이미 늦었어요. 하지만 더 늦기 전에 오셔야 해요. 뚝. 전화는 끊겼다. 이미 늦었어요. 하지만 더 늦기 전에 오셔야 해요. 그건 무슨 뜻일까? 신부가 죽어간다는 뜻일까? 아니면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길 거란 뜻일까? 누가 누구를 구하러 가는 걸까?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아침 그는 가방을 들었다. 반팔 셔츠 셋, 면바지 둘, 약봉지, 어머니가 억지로 넣어준 인삼 하나. 그게 전부였다. 가방은 가벼웠지만 느낌은 무거웠다. 인생을 들고 나가는 것 같았다. 현관에서 신발을 신는데 어머니가 휠체어로 나왔다. 입술이 떨리고 있었다. 만식아. 응. 너 꼭 살아서 와. 그게 출국 인사였다. 행복하게 와라, 사랑 데리고 와라, 그런 말 아니었다. 그냥 살아서 와라. 엄마, 나 전쟁 가는 거 아니야. 전쟁보다 더하다 카더라. 누가 그래? 동네 누구 아들 알지? 저 아래 집. 걔도 장가 간다고 외국 갔다가 아직도 연락 안 온다더라. 그의 아버지가 술김에 그러더라. 우리 아들 장가 간다더니 그냥 사라졌어라고. 집 공기가 얼었다. 그 얘기는 동네 금기였다. 엄마 됐어. 그런 소리 하지 마. 나 다녀올게. 그는 억지로 웃었다. 근데 어머니는 웃지 않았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남겼다. 만식아. 사람을 너무 믿지 마라. 아무도. 버스 창밖으로 논과 비닐하우스가 뒤로 흘렀다. 안개가 들판 위에 낮게 깔려 있었다. 한눈에 보기엔 평화로웠다. 이 평화가 그를 붙잡고 있는 것 같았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돌아와라. 그냥 너 여기서 살아라. 그 소리가 안개처럼 들렸다. 근데 그는 갔다. 왜냐면 그는 아직도 아들이고 싶었으니까. 그는 마지막으로 휴대폰을 꺼내 린의 사진을 다시 봤다.
웃고 있는 얼굴. 근데 사진을 확대해보니 이상한 게 보였다. 배경. 벽이 하얗다. 벽에 스테인리스 난간이 박혀있다. 옆에 붉은 응급 호출 버튼. 머리맡에 붙어있는 비닐 주머니. 그건 집이 아니었다. 식당도 아니었다. 병실이었다. 결혼정보회사는 그걸 일상 사진이라고 보냈다. 근데 그건 일상이 아니라 입원실이었다. 그는 그때 처음으로 이렇게 생각했다. 나는 신부를 만나러 가는 게 아닐 수도 있겠다. 어쩌면 난 장례식에 불려가는 걸지도 모르겠다. 버스는 인천공항 방향으로 달렸다. 해가 올라오고 있었다. 어제까지의 그의 인생은 저 뒤편 들판 쪽에 남겨진 느낌이었다. 앞으로 가는 길엔 아직 아무것도 없었다. 아주 이상한 평온이 가슴 깊은 데 깔렸다. 끝이 시작되는 순간에만 오는 그 평온. 그리고 그는 비행기에 올랐다. 하노이행. 목적 결혼. 혹은 사망 확인. 혹은 더 나쁜 무언가. 그는 아직 모른다. 하지만 우리는 안다. 이 비행은 사랑의 비행이 아니다. 이건 사건으로 가는 비행이다.